어떤 동생이냐고?
네.
우리 마흔이는 일단 너무 귀엽거든요. 그래서 그리고 또 제 남동생이랑 동갑이거든요.
그런 얘기는 이제 그만하시면 좋겠습니다.
근데 제가 진짜 왜 저래?
그만해라.
근데 아까 한 번 터지면 이게 지금 멈출 수가 없다.
아, 근데 웃는 모습도 진짜 예뻐.
눈물이.
제가
<laughs>
제 남동생이랑
제 남동생이랑
동갑이거든요. 근데 제가 어릴 때부터 그 남동생을 진짜 진짜 아꼈고 그렇게 많이 사랑했는데 뭔가 어떻게 보면 제가 동생이랑 그 몇 년 동안 떨어져서 연습생활 하고 이렇게 지금 떨어져 있잖아요, 지금도. 근데 남동생이랑 동갑이고 그리고 또 하는 행동이 너무 똑같거든요. 그래서 남동생 생각나서 더 제가 남동생한테 못해주는 만큼 해주는 게 있단 말이에요.
어,
제가 항상 귀여워하면 항상 짜증만 내니까 뭔가
난 몰랐지. 언니가 저를 남자 취급을 하는 줄 알았어요.
그래서 뭔가 더 제가 아끼는 것 같아요.
그런 이유가.
네.
되게 여리고.
맞아.
네.